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약언을 읽다 삼십칠 장 간귀천법, 간빈부법, 간길흉법, 간수요법 읽겠습니다. 책은 백사십삼 쪽입니다. 제삼십칠 장 간귀천법. 음양에는 맑은 기운도 있고 귀한 기운도 있는데 사람의 사주팔자가 두 기운을 함께 얻어야만 비로소 공명과 장록을 누리게 된다. 무릇 일주가 기품이 고상하고 유달리 빼어나서 세속을 초월한 형상이 있으며 사용하는 격국이 순수하고 지극히 맑고 조리가 정연하면 이런 경우를 맑은 기운이라고 한다. 그리고 일주가 존귀하고 장엄하고 단정하고 엄숙해서 높은 곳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을 굽어보는 형상이 있으며 사용하는 격국이 단정하고 엄숙하고 광대하고 심원하고 규모가 찬란하게 빛나면 이런 경우를 귀한 기운이라고 한다. 맑고 귀한 기운을 칠십, 팔십 퍼센트 얻었다면 위로는 공후가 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재상이나 경위가 될 것이다. 또 맑고 귀한 기운을 오, 육십 퍼센트 얻었다면 안으로는 경당이 될 것이고 밖으로는 방면이 될 것이다. 또 맑고 귀한 기운을 삼, 사십 퍼센트 얻었다면 안으로는 낭관이 될 것이고 밖으로는 군읍이 될 것이다. 또 맑고 귀한 기운을 일, 이십 퍼센트 밖에 얻지 못했어도 말단 관직에 해당하는 벼슬과 얼마 안 되는 복록이나마 얻을 것이다. 맑은 귀한, 기운이 귀한 기운보다 더 우월하면 한림원에 들어가서 지내는 경우가 많으며 귀한 기운이 맑은 기운보다 더 우월하면 요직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으며 기운이 맑으나 귀하지 않으면 단지 한직만 역임할 것이며 기운이 귀하나 맑지 않으면 아마도 과거 시험을 거쳐 벼슬길에 오른 출신이 아닐 것이며 맑고 귀한 기운이 다, 기운에 다른 기운이 뒤섞여 있지 않고 맑고 귀한 기운이 깨져 있지도 않으면 평생토록 입신 출세할 것이며 맑고 귀한 기운에 다른 기운이 뒤섞여 있거나 맑고 귀한 기운이 손상되어 깨져 있으면 영고 성쇠를 여러 번 겪을 것이다. 이상은 문관의 사주팔자에 대한 대략이다. 무관의 사주팔자도 맑은 기운과 귀한 기운을 함께 얻어야 하지만 단지 맑으면서 굳세고 귀하면서 위험이 있다는 점에서 문관의 사주팔자와 조금 다를 뿐이다. 자귀의 고하도 타고난 운수로 판단하는 바 만약 무관의 사주팔자에 속한 한 토막에 수려하고 우아한 점이 있다면 틀림없이 창을 비껴든 채 시를 지을 수 있을 것이며, 만약 무관, 문관의 사주팔자 속에 한 토막에 영민하고 용맹스러운 점이 있다면 틀림없이 깃발을 책임지고 손에 들고서 병마를 통솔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은 무관은 맑은 기운을 얻어가지지 않는다고 의구심을 가지는데 사람의 파, 사주팔자 중에서 어찌 탁하면서 귀한 팔, 사주팔자가 있단 말인가. 심지어 옛책에서 귀함을, 귀함에 대해 논할 때마다 언제나 어떤 관직을 맡았고 어떤 일을 주관했다고 했는데 무릇 관직을 맡는 것은 문관의 직책과 무관의 직책을 번갈아 맡기도 하고 중앙의 관직과 지방의 관직을 번갈아 맡기도 하고 한 해 안에 재정을 주관하는 관직과 군사와 형벌을 담당하는 관직을 두루 역임하기도 하고 수십 년 동안 조정과 중앙관청을 빙빙 돌며 오가기도 하는데 어찌 한 가지 관직과 한 가지 일로 써 고정시킬 수 있겠는가. 한편 비천한 사주팔자는 반드시 탁한 기운과 천한 기운을 부여받았기에 사주 원국 자체가 혼란스럽고 허약한 모습이 눈에 쉽게 보이는데 그 중에는 맑아 보이지만 사실은 탁한 경우도 있고 귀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천한 경우도 있다. 또 비천한 사주팔자는 마치 풍수가들이 말하는 참되지 않은 땅과 같아서 처음에 얼핏 보면 아름답지만 자세히 보면 갖가지 거짓된 형상이 전부 다 드러난다. 귀하거나 천한 여러가지 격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상세하게 설명하기로 하겠다. 백사십육 쪽 제삼십팔 장 간, 빈, 부법. 음양의 기운 중에는 넉넉한 기운과 보잘것없는 기운이 있고 모여드는 기운과 흩어지는 기운이 있는 바 사람의 사주팔자는 이러한 기운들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기운을 부여받았다. 무릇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기운의 본체가 충분하면 기운이 넉넉한 상태가 되고 정신이 수렴되어 잘 간직되어 있으면 기운이 모여드는 상태가 되고 기운의 본체가 허약하면 기운이 보잘것없는 상태가 되고 정신이 허탈하면 기운이 흩어지는 상태가 된다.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넉넉하면서도 모여드는 기운을 얻은 경우는 갑부의 사주팔자이며 넉넉하지만 그다지 모여들지 않는 기운을 얻었거나 모여들지만 그다지 넉넉하지 않은 기운을 얻은 경우는 중급 부자의 사주팔자이며 넉넉한 기운 가운데 보잘것없는 기운이 있거나 모여드는 기운 가운데 흩어지는 기운이 있는 경우는 하급 부자의 사주팔자이다.
그러므로 보잘것없는 가운데 넉넉한 기운이 미약하게 남아있거나 흩어지는 기운 가운데 모여드는 기운이 미약하게 남아있는 경우도 의식주가 충분하고 돈 주머니와 돈 궤짝이 비어있지 않겠지만, 만약 기운이 보잘것없는데 그것을 배양할 방법이 없거나 기운이 흩어지는데 그것을 거두어들일 방법이 없다면 두 경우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틀림없이 가난할 것이고 두 경우 모두에 해당하면 틀림없이 지극히 가난할 것이다. 또 행운이 어떠한지도 봐야, 반드시 봐야 하는 바 행운의 기운이 처음부터 한결같이 넉넉하면서 모여들거나 혹은 처음부터 한결같이 보잘것없으면서 흩어지거나 혹은 처음엔 넉넉하나 나중엔 보잘것없고 처음엔 모여드나 나중엔 흩어지거나 혹은 처음엔 보잘것없으나 나중에 넉넉하고 처음엔 흩어지거나 나중엔 모여들기도 하니 빈부는 본래 사람마다 다 같지 않은 법이다. 한마디로 말해 풍요로워지거나 빈곤해지는 이치는 참으로 다양하므로 오로지 재성만 고집하여 그 이치를 판단해서는 안되며 이를 염두에 두고서 그 이치를 판단한다면 당연히 잘 맞아떨어지지 않는 경우는 없을 것이다. 가난하거나 부유한 여러 가지 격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상세하게 열거하기로 하겠다. 백사십팔 쪽 제삼십구 장 간길흉법. 음양의 기운 중에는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있고 순응하는 기운과 거스르는 기운이 있는 바 사람의 사주팔자는 이러한 기운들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기운을 부여받았다. 무릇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사주 내의 성분의 도리가 화평하면 기운이 좋은 상태가 되고 사주 내의 정세가 편안하고 고요하면 기운이 순응하는 상태가 되고 사주 내의 성분의 도리가 난폭하면 기운이 나쁜 상태가 되고 사주 내의 정세가 싸움으로 인해 어지러우면 기운이 거스르는 상태가 된다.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좋으면서도 순응하는 기운을 얻은 경우는 일생 동안 재앙이 없고 오복이 모두 찾아들고 길에서 불리한 일이 생기지 않으며 좋은 가운데서도 지극히 좋지는 않거나 순응하는 가운데서도 완전히 순응하지는 않는 기운을 얻은 경우는 복을 얻을 때에는 복이 되고 복이 두텁고 재앙을 만날 때는 재앙이 가볍고 길함은 많고 흉함은 적으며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다 보이거나 순응하는 기운과 거스르는 기운이 섞여 있으면 길함과 흉함이 반반이며 나쁜 기운이 좋은 기운보다 더 우월하거나 거스르는 기운이 순응하는 기운보다 더 우월하면 흉함은 많고 길함은 적으며 만약 나쁘면서도 거스르는 기운이 있다면 크게는 언제 재앙을 당할지 알 수 없고 작게는 일을 할 때 순조롭지 않은 경우가 많다.
또 행운이 어떠한지도 반드시 봐야 하는 바 사주 원국의 기운은 좋으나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나쁘거나 사주 원국의 기운은 순응하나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거스르면 길함이 변하여 흉하게 되며 사주 원국의 기운은 나쁘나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좋거나 사주 원국의 기운은 거스르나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순응하면 흉함이 변하여 길하게 되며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나쁘거나 거스르는 가운데 좋거나 순응하는 일면이 있으면 흉한 가운데서도 약간의 길함이 있으며 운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좋거나 순응하는 가운데 나쁘거나 거스르는 일면이 있으면 길한 가운데서도 약간의 흉함이 있다. 한편 당연히 길해야 하는데도 흉하거나 당연히 흉해야 하는데도 길하다면 그 까닭은 사주 주인공에게 있지 사주팔자와 운에 있지 않다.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좋고 순응하는 기운과 나쁘고 거스르는 기운은 어떤 차이가 있길래 그러한 기운들 모두에 대해 논하는가 라고 했지만 이는 사주, 사람의 사주팔자 중에는 대세는 화평하나 기신이 어지럽히는 바람에 안정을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대세는 안정되어 있으나 일주의 기운이 중화를 잃어버리는 바람에 화평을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대세는 난폭하나 사주원국에 충격이 없어서 싸우는 지경에까지 이르지는 않는 경우도 있고 대세는 싸우는 형국이나 일주가 변함없이 일정한 상태를 매우 잘 유지하고 있어서 난폭한 지경에까지 이르지 않는 경우도 있으므로 만약 그런, 그러한 기운들에 대해 모두 논하지 않는다면 올바른 이치를 완전하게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모르고 하는 말이다. 길하거나 흉한 여러가지 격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상세하게 설명하기로 하겠다. 백오십일 쪽 제사십 장 간, 수, 요법. 음양의 기운들 중에는 살아있는 기운과 죽어있는 기운이 있고 오래가는 기운과 얼마 못가는 기운이 있는 바 사람의 사주는 이러한 기운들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기운을 부여받았다. 무릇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사주 내의 도리가 번성하면 기운이 살아있는 상태가 되고 의향의 형상이 장구하면 기운이 오래가는 상태가 되고 사주 내의 성분의 도리가 시들어 생기를 잃으면 기운이 죽어있는 상태가 되고 의향의 형상이 단천하면 기운이 얼마 못 가는 상태가 된다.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살아있으면서도 오래가는 기운을 얻은 경우는 틀림없이 장수하지만 살아있으면서도 오래가는 기운의 한도가 똑같지 않다 보니 어떤 경우는 최고 수준의 장수에 이르고 어떤 경우는 중간 수준의 장수에 이르고 어떤 경우는 낮은 수준의 장수에 이른다. 또 일주와 사용하는 격국이 죽어 있으면서도 얼마 못 가는 기운을 얻은 경우는 틀림없이 요절하지만 죽어 있으면서도 얼마 못 가는 기운의 한도도 똑같지 않다 보니 어떤 경우는 허약해서 요절하고 어떤 경우는 건장해도 요절하고 어떤 경우는 힘이 세도 요절한다.
또 행운이 어떠한지도 봐야 하는 바 격국은 본래 당연히 장수해야 하는 격국이지만 운에서 지극히 흉한 곳을 만나면 살아있는 기운이 죽게 되고 오래가는 기운이 얼마 못 가게 되니 격국은 본래 당연히 요절하는 격국이지만 운에서 있는 힘을 다해 구제해주는 성분을 만나면 죽어있는 기운이 살아나게 되고 얼마 못 가는 기운이 오래가게 된다. 또 어떤 경우는 비록 장수하지만 일평생 불우하며 어떤 경우는 요절하는 격국인데도 요절하지 않고 온갖 병치레를 하며 사는데 두 경우 모두 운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다. 예전부터 사람의 사주팔자를 조사해보면 부귀와 빈천에 대해서는 잘 맞아 떨어지지, 떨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았으나 장수와 요절에 대해서는 잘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비교적 적었는데 그 까닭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착한 일을 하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고 무슨 일을 하든지 나쁜 짓만 하면 수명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만약 사주팔자에 살아있으면서도 오래가는 기운이 있는 것을 믿고서 나쁜 짓을 많이 하거나 사주팔자에 죽어있으면서도 오래 못 가는 기운이 있는 것을 알지만 음덕을 널리 쌓는다면 전자의 경우에는 그런 기운을 사랑해도 기운이 더 이상 살아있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할 수 없을 것이고 후자의 경우에는 그런 기운을 미워해서 기운이 더 이상 죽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도록 할 수 없을 것이니 갖가지의 팔자 간지에 대해 어찌 다 말할 수 있겠는가. 장수하거나 요절하는 여러가지 격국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로 상세하게 설명하기로 하겠다. 네, 여러분, 아, 간귀천법, 빈부법, 길흉법, 간수요법까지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